이건 또 뭔 개소리일까요? 저는 이 개소리가 어디서 나온 건지 알아보기 위해 많은 시간을 썼습니다. 삼월 이십일 새벽 네 시에 올라온 이 기사뿐입니다. 그러니까 인터넷 어디에도 이 기사 외엔 없었습니다. 방탄의 소속사 빅히트는 아예 무시를 했습니다. 온갖 개 헛소리가 올라오는 페미위키에도 안 올라왔고 제가 심지어는 오마드까지 한번 가봤는데 이 얘기는 안 하고 있었습니다. 대체 어디서 논란이 되고 있고 이건 누굴 위한 논란입니까? 남자들이 드래곤볼 얘기할 때 손오공 초사이언 단계별로 얘기하고 셀 프리더 변신 얘기하지 누가 무천도사 성희롱 얘기합니까? 남사친 없어요? 누가 소년 만화를 성추행 장면 보려고 봅니까?
네. 어렸을 때 봤던 좋아하는 만화 짱구는 못 말려 대 포켓 몬스터. 하나, 둘, 셋.
짱구! 저는 저는 슬램덩크 좋아했는데요. 아, 저는 아따맘마요. 저는 드래곤볼이요. 네, 아, 저는 디지몬 어드벤처 찾아.
좋아하네.
아, 지금 이 순수한 청년들이 성추행 장면 보려고 소년 만화 챙겨봤다는 겁니까?
달빛 천사. 달빛 천사. 명작이죠.
정말 웃기지도 않네요. 이건 정말이지 저열하고 역겨운 선동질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